안녕하세요. 김애리입니다. 자유한국당 윤경희 청송군수 후보가 청송군청 사거리에서 대규모 출정식을 개최합니다. 윤경희 자유한국당 청송군수 후보는 오는 삼십일일 오후 여섯 시에 별도의 선거사무소 개소식은 생략한 채 청송군청 사거리에서요, 희망찬 청송건설을 위한 필승 출정식을 개최할 예정입니다. 이날 행사는 윤 후보 측의 세심한 배려로 농번기 지역 주민들의 농사일에 방해되지 않게 저녁 시간대인 저녁 여섯 시로 행사를 잡았는데요. 특히 이날은 선거운동 기간 안에 포함되기 때문에요. 윤 후보와 함께 자유한국당 도의원, 기초의원 후보 전원이 참석해 아주 성대하게 치러질 전망입니다. 지금까지 경북 소식 전해드렸습니다.
And I don't really give a. Mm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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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 don't really give a.